목요일인 오늘은 최신 미세먼지 정보를 참고해 주시고 외출하실 때 마스크를 챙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홉 시 현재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지만 초미세먼지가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나쁨 수준까지 올라 있는데요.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열두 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강원 영동 지역을 제외한 중서부 지역에서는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겠으니 호흡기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남부지방도 대기 확산이 원활해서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일시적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이 있겠으니 최신 미세먼지 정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대기 정체가 이어지면서 국내외 미세먼지가 축적돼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최신 정보를 참고해 주시고 호흡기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